현장직 분들이 다들 똑같이 하는 선택이 있습니다. 근데 삼십 년 뒤 결과는 진짜 최악입니다. 오늘은 퇴직금 이야기입니다. 특히 디비형으로 방치하고 있는 분들, 저를 포함해서 꼭 끝까지 보세요. 먼저 저희 현실 한번 이야기해보죠. 현장직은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몸 갈아서 일합니다. 그래서 다치면 일도 못하고 수입도 바로 줄어들죠. 근데 이럴 때 하는 얘기가 뭐가 있습니까? 그래도 퇴직금은 있지 않냐. 근데 여러분들, 문제는 그 퇴직금을 어떻게 두고 있느냐 이겁니다. 아마 대부분의 현장직 분들이 퇴직금을 디비형으로 두고 계실 거예요. 어, 디비형은 쉽게 말해서 회사에서 퇴직금을 관리해주고 퇴직할 때 평균 월급의 근속연수를 곱해서 받죠. 듣기엔 정말 안정적입니다. 근데 한번 계산해 보셨나요? 퇴직 시점 평균 월급 육백만 원을 한번 잡아볼까요? 삼십 년으로 근속연수 하겠습니다. 육백 곱하기 삼십은 일억 팔천입니다. 삼십 년을 몸 갈아서 일한 결과가 얼마예요? 일억 팔천입니다. 문제는 일억 팔천이라는 숫자가 아니라 삼십 년 뒤 일억 팔천의 가치가 얼마나 되느냐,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지금으로 생각해 볼 때도 일억으로 사실 좋은 아파트나 주거지에 전세를 구하기도 힘듭니다. 근데 삼십 년 뒤에 돈은 그대로인데 물가가 계속 오른 뒤에 삼십 년 뒤에 그 체감상 일억 팔천은 지금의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수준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디비형은 안, 안정형이 아니라 돈을 정체하게 만드는 정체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희는 무엇을 선택해야 되냐? 디비가 아니라 디씨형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같은 퇴직금, 같은 월급에 삼십 년이라 할지라도 차이가 딱 하나 있는데요. 디비로 묶어두냐, 디씨로 굴리느냐, 이 차이입니다. 디씨형은 내 퇴직금을 내가 운영하는 제도죠. 그래서 S&P 오백 같은 미국 대표 지수에 장기 투자만 하시더라도 시간이 내 대신 돈을 벌어줍니다. 중요한 건 여기서 대박을 치는 게 아니라 시간을 활용해서 복리로 저희가 그 자산을 운영을 하는 거고요. 저희는 저희 몸 관리를 잘하고 시간을 보내면 시간이 돈을 벌어주는 구조가 디씨형 구조입니다. 현장직 동료 여러분, 노후는 운이 아닙니다. 젊을 때 무슨 선택을 했느냐의 결과입니다.
퇴직금을 디비형으로 그냥 두는 게 과연 안전한지 한 번만이라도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준비하면 충분하니까요. 여러분, 영상 보시면서 현장직 노후준비 저처럼 말해주는 사람 있던가요? 저는 끝까지 말하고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현장아재였습니다. 구독으로 함께 가시죠.